만석 주차장에서 빈자리 찾기, 말이 쉽지 현실은 전쟁터입니다. 최근 들어선 자리 선점 빌런들이 기승을 부리는데요. 차가 아닌 사람이 먼저 달려가 주차칸을 떡하니 점거하는 민폐 행위가 심심치 않게 벌어집니다. 유튜브 한문철TV에 올라온 한 제보 영상이 화제입니다. 사건은 유명 국밥집 앞 이미 차량들로 가득 찬 주차장에서 벌어졌습니다. 간신히 자리를 찾은 제보자 A씨, 그런데 주차칸 한가운데에 중년 여성이 버티고 서 있는 겁니다. 한눈에 봐도 여긴 내가 찜했다라는 태도죠. A씨가 조심스레 차를 몰고 다가가도 여성은 꿈쩍도 않습니다. 그러다 경적 소리가 울리자 표정이 굳더니 갑자기 A씨 차량을 쿵하고 손으로 때려버립니다. 정상적으로 주차하려던 A씨가 오히려 차를 맞은 황당한 상황. 심지어 여성은 휴대폰을 보며 태연하게 자리를 가로막고 비켜달라는 요청에도 손사래를 치며 난 못 비킨다라는 제스처를 보입니다. 아줌마 비키세요.
아니, 아저씨가 차를 빼요.
이 어처구니없는 말싸움 속에서 A씨는 한 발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이런 사람 싫으니까 끝까지 가겠습니다. 단호한 태도에 결국 여성은 자리 선점을 포기하고 돌아섰습니다. A씨는 유튜브에서만 보던 주차장 빌런이 실제로 나타날 줄은 몰랐다라며 한숨을 내쉬었는데요. 영상을 본 한문철 변호사는 주차찜 빌런과의 대결에서 완승이라며 통쾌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네티즌들도 간만에 속이 시원하다, 뻔뻔한 사람에겐 강하게 나가야 한다 등 여성의 태도를 비판했습니다.